자, 이제 미디어 관련된 아이콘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박스 그려줬고요. 모아줬고요. Ellipse tool 선택했고요. 동그라미 하나 그려줬고요. Shift X 위치 selection tool 바꿔준 다음에 위치 다시 잡아주고, 자, 박스 하나 그렸고요. 키보드 I, 여기 있는 stroke 클릭, 빼갖고 line segment tool 이쁘게 그려주고 selection tool 전체 드래그, 가운데 정렬, 이 박스만 선택, 보석의 끝에 둥글게. 요거 코드 똑같은 녀석이니까 바로 복제해줘가지고 복제했고요. 크기 이렇게 맞춰주도록 할게요. Line segment tool 찍, 찍 맞춰주고 selection tool 바꿔줬고요. 가운데 정렬 한번 눌러줬고요. 자, 하나 그렸고요. 박스 하나 그렸고요. 끝에 살짝만 둥글게 라인 그려줬고요. 이거 Ellipse tool로 할게요. 동그라미 하나 이쁘게 그려줬고요. Shift X. 자, selection tool 선택, 가운데 정렬 한번 눌러줬습니다. 어, 요거 똑같은 게 생겼는데 이 폭만 좀 더 넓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자, 박스 하나 그려줬고요. 여기도 박스 하나 이렇게 그려줬고요. 이쪽에 점과 이쪽에 점 선택 해제해 주시고 맞춰주시고, Ellipse tool 선택, 가운데에 동그라미 하나 이쁘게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서로 어떻게 돼 있지? 아, 붙어있네요. 얘들 선택하고 Pathfinder에서 합쳐주기. 자, pen tool로요. 반만 그린 다음에 그리고 나면요, 복제해 놓고 뒤집어 주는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pen tool로 이렇게 각지게 그렸고요. 위쪽에 왼쪽에 있는 점 두 개 선택, 둥글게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일단 맞춰줬고요. 여기 다시 드래그 선택 맞춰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 조금만 더 이렇게. 자, selection tool 바꿨고요. 복제했고요. 돌려줬고요. 점들 선택, delete, 점 선택, delete. 이쪽 위에 있는 점 선택, 컨트롤 J, 이쪽에 있는 점 두 개 선택, 컨트롤 J. Ellipse tool 동그라미 하나 그려줬고요. 라인 그려줬고요. 선택했고요. 컨트롤 C, 컨트롤 F 돌려주실게요. 자, pen tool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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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여기 점 선택 말아줬고요. 이쪽에 점 선택 말아주세요.
박스 그려주시고 모서리 둥글게 처리해 주시고 Ellipse tool 하나 그려주시고 Selection tool 선택, 복제, 컨트롤 D 위치 좀 잡아주시고 얘와 얘 선택, Align에서 요거 한번 눌러주시고 Alt 잡고 복제, 라인 하나 이쁘게 그려주시고, 자, 여기 동그라미들만 잘 선택을 해줄 거고요. 컨트롤 G, 그룹 얘네들 싹 다 선택, 가운데 정렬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pen tool로 먼저 이거부터 그려주도록 할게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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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박스 이쁘게 하나 잘 그려주시고요. 끝에 동그랗게 살짝 말아주시고요. Ellipse tool 선택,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시고 Shift X. 얘를 박스로 그려줄게요. 자, 박스 그렸고요. 크기 얼추 맞춰주시고 키보드 I, 여기 stroke 클릭해서 스포이드로 stroke 옵션 그대로 쏙 빼왔고요. 위에 있는 점 선택, 드래그해서 맞춰줬고 아래에 있는 점 선택, 이렇게 해서 좀 맞춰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있는 점 두 개 선택했고요. 살짝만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Ellipse tool 선택했고요. 동그라미 하나 그려줬고요. 여기 있는 점 Direct Selection Tool로 선택하신 다음에 키보드 Delete. 자, 복제했고요. 그대로 반전시켜 놓고 위치 잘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동그라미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그려준 다음에 위로 살짝 올려보시고요. 위치 잡아주시고, 자, 필요 없는 것도 지워줘야 되겠죠? 자, Scissors tool로 끊어주시고요. 자, 여기 필요 없으니까 바로 Delete, Delete. 자, 박스 하나 그려줬고요. 살짝 말아줬고요. Pen tool 선택했고요. 여기서부터 갈게요. 클릭, 드래그해서 맞춰주시고 클릭, 클릭. 자, 라인 그려줬고요. 다각형 선택 그려줬고요. 구십 도 돌려줬고요. Move tool로 맞춰주시고 크기 이쁘게 잘 맞춰주시고 Alt Shift 잘 눌러 가시면서 복제 반전 좀 맞춰줄게요. 이건 삼각형만 잘 복제해서 이동. 자, 스피커네요. 자, 박스 그려줬고요. Direct Selection Tool로 이쪽에는 모서리만 둥글게 처리. 자, 박스 그려줬고 이쪽 점과 이쪽 점 Direct Selection Tool로 바꿔줬고요. 위치 잘 잡아줬고요. Selection tool 선택, 애들 싹 다 선택, Pathfinder에서 첫 번째 거. Line Segment Tool 선택했고 드래그, Selection Tool 선택, 컨트롤 C, 컨트롤 F 구십 도 돌려줬고요. 애들 싹 다 선택, 가운데 정렬 한번 눌러줄게요.
자, 복제했고요. 어, 요것부터 만들어 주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자, 여기 배치해 줬고요. 동그라미 컨트롤 C, 컨트롤 F, 이쪽인 점 선택, 이쪽에도 있는 점 선택, 키보드 delete 바로 눌러줬고요. 자, selection tool로 얘랑 얘만 잘 선택해 준 다음에 복제해서 갖다 놓도록 할게요. 자, 싹 다 드래그 선택, 가운데 정렬 한번 눌러줄게요. 요거 하나 있었죠? 복제. 자, 사이즈 이쁘게 맞춰줬고요. Alt 잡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동. 자, 끊어줘야 되겠죠? Scissors tool 선택, 클릭, 클릭, delete, delete. 자, 잡고 Alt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서 Shift 배치해줬고요. 반전시켜주고 위치 잡아주시고. 자, 박스 하나 그렸고요. Selection tool 바꿔줬고요. Alt 잡고 드래그 하시면서 Shift 위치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박스 그려줬고요. 끝부분 둥그랗게 처리해줬고요. Selection tool 바꿔주시고 Object, Path, Offset Path, Offset의 숫자 적절하게 맞춰주시고 오케이. 키보드 A. 자, 위에 있는 점 선택, 키보드 Delete. 자, 이쪽에 있는 점과 이쪽에 있는 점 선택. 자, 잘 잡아서 위, 밑으로 맞춰주시고 Line tool 선택, 그려주시고 그려주시고 Selection tool 선택, 가운데 정렬 맞춰주시고. 음, 전화기네요. 이거는 pen tool로 그려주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클릭, 클릭, 이거 살짝 이렇게 돼 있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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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여기랑 여기랑 잡아서요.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여기랑 여기 잡아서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여기랑 여기 잡아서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자, 여기는 상당히 애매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Anchor Point tool로요. 이쪽이죠? 여기 잡아서 맞춰주면은 끝. 그 다음에 이쪽 점, 이쪽 점 잡아준 다음에 동그랗게 살짝 말아줄게요. 끝났죠? 복제시켜놔서 갖다 놨고요. 그려줬고요. 박스도 하나 그려줬고요. 여기 점 선택했고요. Delete. 크기가 살짝 애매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오른쪽 정렬 한번, 위에 정렬 한번. 끝. 자, 선택, Alt 잡고 복제, 요거 화살표만 드래그해서 잘 선택해 주시고 돌려서 맞춰 주시고.
자, 박스 하나 그렸고요. 살짝 둥글게 처리해줬고요. 또 박스 하나 이쁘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려줬고요. 맞춰줬고요. 또 그려주시고 맞춰주시고. 자, Selection Tool 바꿔주시고 드래그 선택, 가운데 정렬 한번 눌러주시고. 자, 필요 없는 부분 이제 끊어서 삭제해 줄 겁니다. 여기 클릭, 여기 클릭. Selection Tool 바꿔주시고 여기 라인 선택, Delete. 동그라미 모양 하나 그려줄게요. 자, 그려줬고요. Shift X, 사이즈 좀 더 봐줄게요. 이렇게. 자, Ellipse Tool로 동그라미 하나 그려줬고요. 복제했고요. Alt Shift 누른 상태에서 키워줬고요. 박스 그려줬고요. 끝 처리 둥그랗게 처리해줬고요. Selection Tool 선택, 여기에 내가 그렸던 녀석들 모두 드래그 선택, 키보드 I, 자, 뽑아서 좀 넣어 적용을 해주시고, 크기 약간 말도 안 되게 좀 커진 것 같으니까 살짝만 좀 더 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됐습니다. 박스 하나 그려줬고요. Ellipse Tool 동그라미, Alt 잡고 드래그, Shift도 같이 잡고 드래그. 요거 있었죠? 어, 요 녀석 복제해 왔고요. 사이즈 맞춰 주실 거고, 자, Scissors Tool 바꿨고요. 클릭, 끊어줄 겁니다. 클릭, 선택, Delete. 키보드 A, 여기 점 두 개 선택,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끝. 아, 이 가운데 정리 한번 시켜줄게요. 이렇게 됐어. 자, 이건 pen tool 갖고 그냥 클릭 클릭만 잘 해주시면 됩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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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박스, 박스, 라인, 툭, Selection Tool, 복제, 끝.